우리동의 유래는 앞들이 관활한 평야로 곡창을 이루어 살찐 동네라는 뜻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납은 옛날에 마을 뒤에 난강서원이 있었기에 서원 앞에 있는 마을이라 하여 어납마을이라고 불렀고, 마을 동쪽에 있는 샛강은 옛날에는 낙동강이 이곳으로 흘러들어 농토가 없어 이 부근 사람들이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 오남마을에 살던 조장사가 양호동에 있는 돌부처를 업어다가 어남마을 뒤에다 모신 후로는 낙동강이 동쪽으로 물러나 흐르게 되면서 강이 있던 곳이 큰 들로 변했다고 합니다. 구미 발갱이 들소리는 열마당을 재발굴 삼십이 회 전국 민속예술경연대회에 경상북도 대표로 출전하여 민속부분 우수상, 문화부 장관상을 수상하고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십오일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제이십칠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천사 년 제일 회 현지 발표 공연을 시작으로 매년 정기 발표 공연을 개최하고 있으며 이천구 년 십일월 사단법인 구미 발갱이 들소리 보존회를 설립, 현재 이수일 이사장이 이루고 있습니다.